네, 안녕하세요. 탑클래스 길드의 도도입니다. 오늘은 심연의 탑 오십팔, 오십구, 육십 층을 클리어할 예정인데요. 네, 일단 오십팔 층 목표를 보면 삼 분 이내 전투 승리, 그리고 지원형 영웅 한 명 배치입니다. 네, 지원형 영웅은 이제 카린이 생존력이 좋기 때문에 또 부활도 있어서 카린을 넣었고요. 그리고 일단 육십 층이 오늘 이제 원소 덱이라서 좀 부담 없이 이렇게 좀 강한 덱으로 예, 그 배치해 보았습니다. 자, 여기서 살펴볼 부분은 백룡, 그리고 세인, 소이, 소교 이런 캐릭터를 이제 살펴 주의하면서 진행하면 되겠습니다. 일단은 세라가 이제 보호막이 있죠. 그리고 세인 같은 경우에는 마법 데미지 면역이 있기 때문에 일단 처음에는 관통으로 한번 이렇게 쓸어주도록 하겠습니다. 역시 오십팔 층이라 그런지 좀 애들이 방어력이 좀 강한 면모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나머지도 관통으로 이제 마무리를 하고요.
이런 모습만
백룡 같은 경우에는 이제 각성유리 이론 배치되어 있는 스킬로 네, 어, 제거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마음을 가져가지.
재미있는 사냥이었어.
네, 이 라운드에는 이제 소위가 있기 때문에 오인 공격은 이제 안 들어갈 거라 보고 사인 공격으로 일단 처음 처리를 하고요.
어둠을 꿰뚫는 별빛의 화살을.
레골루스로 이제 마무리합니다. 앞열에 있는 아이들보다 이제 후열에 있는 아이들이 밸런스 진영 이제 후열 버프를 받기 때문에 앞열에 있는 아이들로 혹시나 못 잡는 사태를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 네, 키레를 썼고요. 그리고 여기는 이제 소교가 있기 때문에 유리의 총감소 고유의 화염 스킬을 사용했고요.
야! 장미마술
사실 관통에 있어서 크게 상관이 없긴 했는데, 네, 그래도 어, 일단 소교의 방어막 벗길 겸해서 썼습니다.
드러내소서 훌륭한 모습을.
나머지는 연민성화로 네, 이렇게 이 분 십삼 초 만에 완료했고요.
너 제법 마음에 드는데?
그리고 이제 오십구 층 같은 경우에는 네, 삼 분 이내 전투 승리와 그리고 만능형 영웅 배치가 있습니다. 이제 만능형 영웅은 많기 때문에 엘리시아도 만능형이고, 이제 뭐 제이브 같은 경우에도 만능형이고, 네, 그래서 오십구 층은 비교적 좀 수월하게 할 수 있습니다. 이제 저는 이제 육십 층에 그 원소들이 나오기 때문에 제이브를 이제 육십 층에 쓰려고 생각했고, 그래서 여포를 예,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델론즈에게 좀 더 강한 버프를 주기 위해서 또 아일린을 썼고요. 네, 여기는 소유와 데이지가 있기 때문에 오 인 공격보다는 사 인 공격이 좀 더 효율적인 것 같습니다.
상대를 보고 덤비셔야죠.
혈풍벽파로 턴을 한번 끊어줬고요. 그리고 데이지는 단일 공격으로 잡습니다.
어머머, 아이폰도 바꾸셔야겠다.
네, 이 라운드에서는 이제 앨리스가 있기 때문에 힐이 들어올 걸 생각해야 되고요. 한 번에 잡히면 좋겠지만 한 번에는 안 잡히네요. 일단 한 명은 잡았기 때문에 저희는 소교 공격으로 예, 처리를 하고요.
이런 모습만 아니었어.
그리고 이제 속공이 들어가면 좋은데 일반을 잡고 나서 그리고 녹스를 처리합니다. 삼 라운드는 이제 백룡도 있고 소유가 있거든요. 일단 곧 혈풍법화가 돌아오기 때문에 단일기로 한 명을 잡고, 예, 그리고 혈풍벽파를 이용해서 나머지 처리를 합니다. 여기서는 그냥 턴 감소 스킬을 써서 백룡과 제 구울 같이 처리를 합니다.
모두의 빛을!
이렇게 일 분 오십일 초 만에 클리어했고요.
품격 있는 전투였어.
그리고 이제 육십 층, 예, 원소 덱입니다. 쉬어가는 덱, 쉬어가는 층이죠. 그래도 육십 층이기 때문에 원소들이라고 그렇게 만만하게 볼 수는 없고, 일단 좀 빨리 깨기 위해서 예, 저 피해량 버퍼인 카르마를 넣고, 그리고 제이브, 그리고 또 이제 전체기가 있는 챈슬러를 넣었습니다. 그리고 만약 여기서 이제 좀 더 버프를 넣고 싶, 넣고 싶다면 초성 같은 경우도 뭐 크게 나쁘지 않는 것 같습니다.
진화는 좋은 거야.
너무 좀 과하게 데려오지 않았나 하는 감이 드는데, 분노의 일격은 한 번에 처리가 되었고요.
진화는 좋은 거야.
용의 분노를 썼는데 예, 세 마리가 남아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방어력이 꽤 상당히 좋다는 거죠. 생각한 것보다는. 제 제이브는 치명타, 치명타 템을 착용하고 있고요.
나의 거마.
지댐중도 착용하고 있는데 예, 안 죽었네요. 여기도 아직 두 마리가 살아남았지만 어, 가볍게 처리해줍니다.
영광이 있으리라.
이렇게 육십 층까지 마무리했습니다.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